자, 다음은 지난 주말에 청와대가 남북 공동조사를 위한 군사통신선 복구를 북한에 요청을 했습니다. 거기에 문 대통령이 긴급 안보관계 장관회의도 주재를 했는데요. 여기 이제 청와대에서 남북 공동조사를 위한 군사통신선 복구를 요청을 하면서 시신과 유류품 수습에 최우선을 하겠다. 중국 당국에도 협조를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짐한테는 지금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건수 하나 생겼다. 지금 너무 신난 상황에서 다시 한번 발목 잡기를 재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났다는 게 너무 티가 나니까. 그러니까 좀 애들이 좀 짠하더라고.
네.
그동안 얼마나 답답했을까. 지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게 사실 우리 국민 한 명이지만 한 명이라도 그 생명을, 이제 유명을 달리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마음 아픈 일이긴 하지만 그건 뭐 사실 누구도 말릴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싫어서 뭐 안 그러면은 자기 삶을 뭐 부정해서 비관해서 어떻게든 뭐 자기 독자적으로 행동했다 그러면 사실 100명의 장정이 한 명의 도둑을 이렇게 못 잡는 거거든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빌미로 해서 이제 뭐 대통령의 무능력까지 이제 논리를 쫙 확장시키는 건 이해는 합니다. 얼마나 하고 싶었겠어요. 그래서 막 신나게 막 떠들고 있고 이렇게 저는 국힘당 애들이 1인 시위 한다길래 최소한 한 사람이 하루 정도는 하는 줄 알았는데 2시간씩 돌아가면서 하더라고요.
근데 맨날 그래?
야, 너희들은 좀 그러지 좀 말자. 최소한 좀 하루 8시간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그게 옛날에 단식 투쟁하던 시절에 간식 투쟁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어?
한 사람이 좀 이렇게 진득하니 해야 되는데 그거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 있었던 청와대 1인 시위하고 더불어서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 됐으니까 상복을 입고 국회 앞에서 대통령님 어디 계십니까? 이 퍼포먼스를 하더라고요. 아, 진짜 저는 이걸 보면서 아니, 물론 그렇죠. 국민이 죽었습니다. 대통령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지만 돌아가신 분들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은 계속 지금도 죽어가고 있어요.
예.
새로 태어나고 있기도 하고.
예.
그런데 큰 참사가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이걸 생명을 숫자로 따지기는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 세월호 때하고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들이 계속 끌어내고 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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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주호영이 이렇게 1인 시위 할 때 지 차례가 됐겠지? 그러니까 2시간씩 돌아가다 보면 지 차례가 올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기자들이 와서 또 사진을 찍어주잖아요. 그때 주호영이 이제 김정은에게 공식 사과 요구해라. 네, 문재인 대통령한테 그런 요구를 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이미 사과 표명을 했죠.
네.
그것도 사과의 대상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표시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북한이 그러니까 만들어진 이후에 북한이 스스로 정부를 세운 이후에 최초예요.
외교적으로 이런 공식적인 사과 표명을 한 건 최초의 행위입니다. 과거에 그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 알죠?
75년.
그때 그 당시 그 수석 그 장군 있지 않습니까? 김일성 주석이 사과 표명, 예.
사상 검증 합격. <laughs>
사과 표명을 했는데 사과 표명을 한 게 우리나라 대통령한테 한 게 아니라 유엔군 사령부에 사과 표명을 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그 박왕자 씨?
네.
2008년.
그때도 이제 그 경기초소 그 경계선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또 총으로 또 사망을 했잖아요.
네.
그때 김정일 위원장이 현대에 사과를 했어요.
네, 현대 측에.
우리 정부에 사과를 한 게 아니라 현대 그 그룹 어떤 그 지도부에 사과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김정은 위원장은 문재인 대통령과 남측 국민들이라고 정확하게 표시해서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이거 북한 역사상 최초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평가를 하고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또 공식적인 사과를 하란 말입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게 되겠지만은 이 국민의 짐이라는 작자들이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이 사과문 통지문은 김정은이 나중에 가서 나는 모르는 일이요 라고 모르쇠로 일관해 버리면 어떡할 거냐. 그렇기 때문에 규탄 결의안을 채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당신들은 지금 우리나라 청와대가 가짜 통지문을 공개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그리고 만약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게 진짜 통지문이고 진짜 사과문인데 나중에 김정은이 다른 말을 하면 그게 문재인 대통령의 잘못이라는 뜻인 겁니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건지 저는 전혀 모르겠고요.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국민 안전 지킴이를 자처하면서 지금껏 국민의 안전을 그 어느 나라보다 성공적으로 지켜내고 있는 이 문재인 정부가, 이것은 코로나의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코로나에 대해서 대응하고 있는 국민의 짐과 민주당의 차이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린 모든 걸 내려놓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적을 해서 한 명의 국민이라도 살리려고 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지금 광화문에서 그렇게 바이러스 테러하는 것도 동조하고 있는 자들이 과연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논할 지금 그런 결의안을 채택하자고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스스로에게 한번 먼저 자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리고 이게 지금 계속 사과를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 피살 당했다고 추정되는 공무원의 가족들도 사과를 받아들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당사자들이 받아들이겠다고 하는데 계속 정쟁에 이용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에서는 계속해서 사과를 요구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 김정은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사람도 사실 국가 원수로 쳐줄 수 있어야 되는데 계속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 이 사람 국짐에서는 무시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예.
인정도 하고 싶지 않고 어린 것이 이러면서 그래서 앞에 나와서 거의 그러니까 무릎 꿇고 사과하라는 식으로 계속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게 그냥 국가라는 거 객관적으로 봤을 때 트럼프한테도 요청을 할 수 없는 거고 어디 제3국에도 요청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게 북한이니까 계속해서 드잡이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의 진심을 엿볼 수 있는 게 그 속도예요. 만약에 김정은 위원장이 정치적인 계산이 있었거나 안 그러면은 내부적으로 어떤 권력 문제 때문에라도 시간이 지체됐다면 의심을 해볼 수 있었겠죠. 그 사고가 있은 지 뭐 한 이틀 후에 48시간, 뭐 72시간 후에 사과문이 나왔다. 그러면 그동안은 왜 이제서야 사과를 하느냐라고 따질 수도 있는 건데 그 사건이 확인된 순간 바로 통지문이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그러니까 그 군사국가, 그러니까 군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국가로 치면 거의 광속에 가까운 겁니다.
그렇죠.
원래 우리나라에서도 첩보가 인지된 시간이 상당히 일렀지만 그게 이제 그 군 수뇌부로 이제 이첩되는 과정에서 계속 검토를 하고 확인을 하고 검증을 하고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첩보가 인지된 시간으로부터 몇 시간 후에 이제 통보가 됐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가 만약에 10시간이 걸리는 거면 북한은 열흘 정도 걸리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게 그 수뇌부까지 올라가는 시간이. 그런데 그 모든 시간을 건너뛰고 이 사고가 확인된 지 단 몇 시간 만에 바로 통지문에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 표명이 있었다는 건 거의 빛의 속도로 판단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정치적인 계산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래서 그 사실 자체로 우리 측 실수가 분명하고 앞으로는 이런 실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그래서 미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이상 어떻게 더 사과를 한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100번 양보해서요. 맞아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누군가에게 묻고 싶은 당신들의 뭐 정략적인 뭐 생각, 정치하는 사람들이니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요. 그 방향은 북한을 향하세요. 우리나라 정부를 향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래요. 아직 우리나라 분단국가 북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딱 맞지 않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 조사를 좀 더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뭐냐? 북한에서 주장하고 있는 서해 해상 경계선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주장하고 NLL이라는 미국이 그어놓은 경계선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북한에서 말하는 경계선은 더 우리 쪽에 가깝겠죠. 미국이 그어놓은 건 더 북한 쪽에 가깝겠죠. 그래야 우리한테 유리하니까. 그러면 지금 이 사건은 어디서 터졌냐는 겁니다. 이 사건은요, 미국이 그어놓은 위쪽에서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경계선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건 완전히 북한의 해역 안으로 들어가 버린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군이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왜 그랬냐라고 말을 하고 싶으면 100번 양보해도 북한을 상대로 해야 될 문제지 우리나라 정부를 상대로 사과를 요구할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사과에 관해서는 그렇고 이 NLL 넘어간 거는 이제 다음 이슈에서 다시 한번 다뤄볼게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대변인도 이제 논평을 통해서 북측 지도자의 한마디 사과를 하늘처럼 떠받들고 우리 국민의 피눈물 나는 현실을 외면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사실 이제 김정은이 사과를 했다는 것에 대한 대서특필은 외신에서도 했습니다. 근데 외신도 굉장히 주목한 상황이에요. 김정은이 사과를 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북한이 그렇게 나온 적이 없으니까요.
국민의힘만 유일하게 이건 사과가 아니다라고 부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건 뭐 배야 뭐야 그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의 짐 이번에 낙선한 김소연이라고 있습니다. 원래는 아마 민주당 소속의 시의원 대전에서 했었을 거예요. 그 우리가 말하는 흔한 이천파들이 굉장히 지지하고 물고 빨았던 인물인데 이제는 국민의 짐으로 넘어간 사람이죠. 이 사람이 최근에 그 조국 장관에 대해서 뭐 100억 소송하겠다 이 말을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그 박범계 의원도 고소한 상황이에요.
네.
이런 사람이 <laughs> 지금 현수막을 달았는데 달림은 영창으로.
한번 불러주세요.
그걸 왜 불러야 됩니까? <laughs>
달리는 영창으로 자라 씨.
원래 가사가 뭔데요? <laughs>
<laughs> 이거 자장가요. 야 자라.
이게 사실은 그 우리가 말하는 세로가로 연구소에서도 이 노래를 따가지고 올린 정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들이 한 패거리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 이거를 또 현수막에 적었다는 게 저는 이게 딱 국민의힘 지지자들한테만 먹히는 거지 좀 더 크게 봤을 때 대다수 사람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부정적인 메시지라서 호응을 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네. 그 수준이 딱 보이는 거죠. 사실 이렇게 어떤 추석 명절 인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그 명절 인사를 목적으로 순수하게 그 뜻만 전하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뭔가 하나를 얹고 싶다는 그 욕망을 감추지 못하는 저 비열하고 저속함은 그 저 족속들의 특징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덕담은 덕담으로 끝나야지 분명히 이 김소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열렬히 칭찬하면서 박수 쳐줬을 겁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아이디어 쪼네 하면서 뭐 지그들끼리 물고 빨고 했겠지.
네. 네. 그 자기들끼리의 그 환호와 그 성원에 거기에 빠져버리면 이런 판단을 한다는 이야기죠.
근데
이번에.
그냥 내비둬야 돼요. 뭐
이거를 그렇게 안 좋게 보지 마시고요. 좋게 생각을 하자고요. 네. 달림은 영창으로. 한가위 달림 보면서 한가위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보면서 이 따뜻한 명절 <laughs> 예, 행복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영창이 뭐야? 밝은 창, 그죠? 창을 통해서 예, 문재인 대통령 보면서 예, 따뜻한 명절 덕담이었다.
아, 그런 거야?
거기다가 또 영창 피아노가 또 세계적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소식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할 말이 없다 얘는 <laughs> 진짜.
자, 우리가 이제 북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 건데 북한에서도 상당 시간 구조를 하려고 했던 정황이 있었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궁금한 거는 이런 거예요.
일단 부유물에 올라와 있었고 조끼를 입고 있었다고 했는데 원래 이 사람이 이제 타고 있던 배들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영상 같은 거를 자료화면 같은 거 봤을 때 배 타고 있는 선원들도 다 항상 구조 조끼를 입고 있는 건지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실족했을 경우에도 입고 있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신발을 벗어놓은 거를 일부러 벗었느냐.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냥 뛰어들었다고 한다면 신발을 벗고 들어갈지 안 벗고 들어갈지 이것에 대한 추측도 있는 건데 근데 또 하나 궁금한 거는 일단 북한에서 어떤 상황이든지 설명을 할 때 만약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떨어졌던 상황이라고 하면은 누군가 나를 발견했을 때 살려달라는 말을 먼저 할 것 같은데 그 기록이 그 정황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군 당국에서 우리 군이 처음 발표할 때 월북 의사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그렇게 분석을 할 수밖에 없는 근거가 몇 가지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그 등기가 된 선박 있죠.
음.
그러니까는 차량 등기하는 것처럼 모든 선박도 등기를 하거든요. 정식 등기가 되는 선박에는 이게 GPS 장비가 설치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거 내가 돈이 있으면은 하고 없으면 안 하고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선박을 운행하기 위한 의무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그 GPS 장비에는 조난 신호기가 반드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난 신호기가 뭐냐면 배가 뒤집어져 가지고 물이 차면 자동으로 작동을 하거나 안 그러면은 선박 운항자가 수동으로 작동을 시켜가지고 사고나 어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배를 운항하지 못한 상태에 처했을 때 나를 구하러 오라는 구조 신호를 자동으로 발신하게 돼 있어요.
음.
그 장비가 모든 배에 장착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장비를 안 썼어, 일단. 그러면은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그 장비가 고장났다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은 휴대폰을 갖고 있단 말이죠.
음.
근데 휴대폰은 그러니까 구조 신호에 필요한 어떤 범죄 신고에 필요한 그 전화번호는 통신사와 상관없이 모든 중계기기를 공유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종도 해외 50km, 60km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많이 잡힐 때는 평양 근방에서도 우리나라 전파 신호가 잡힐 정도로 그만큼 그러니까 커버 영역이 넓거든요. 거기에서 만약에 휴대폰을 안 썼다 그러면 휴대폰이 물에 빠지거나 배터리가 없어서 못했다고 쳐요.
음.
그러면 마지막에 있죠. 깃발 달면 됩니다.
어.
깃발에 나 지금 사고 났다고 깃발을 딱 매달면 바다에서 그게 적군이든 안 그러면은 그 지나가던 어떤 뭐 외양선이든 누가 보더라도 보고 구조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세 가지 조치를 아무것도 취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이 어떤 구조당하기 싫다는 의지가 반영됐다라고 분석하는 게 맞는 거죠.
음.
왜 그 모든 방법을 다 뿌리치고 끝까지 숨었냐고. 그러면은 공식적으로 자기는 발각되기 싫다는 의지 표명 아닙니까?
그러면 그거를 다른 말로 바꾸면 월북 의지지. 그래서 군 당국에서 월북 의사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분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배를 타고 나갔는데 핸드폰도 있고 GPS 장비도 있고 깃발도 있어. 아무것도 안 썼으면 그거는 그 사람이 쓰기 싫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만 이렇게 전문적이지 않게 봐도 <laughs> 그렇죠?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도 저는 월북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제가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월북?
월북은 아직 안 해봤고요. <laughs> 이건 뭐 기회 되면 <laughs> 제가 저과 고시 공부할 때인데요. 신림동에 이렇게 후배가 찾아왔습니다. 새벽 4시까지 같이 술을 먹고 이제 후배를 보내려고 택시를 태워 보내려고 길거리에서 큰 길에서 이렇게 쪼그려 앉아 둘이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위에서 뭐가 뚝 떨어졌어요. 우리 바로 앞으로. 사람이었습니다.
음.
떨어진 순간부터 바로 파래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 순간 깜짝 놀라갖고 이게 뭔지 몰랐어요. 사람인 거죠. 이게 탈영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림동 고시원에 숨어서 지내다가 도저히 못 견디겠어 갖고 뛰어내린 거죠. 그래서 현장 보존을 하기 위해서 내가 경찰은 아니지만 바로 올라가서 그 건물주 불러내고 해서 현장을 보존했습니다. 그리고 소방서하고 경찰에 신고를 하고요. 경찰이 뭘 잘 몰라서 훼손을 하려고 하길래 좀 알려주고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올라가니까 딱 뭐가 있냐? 당연히 신발이 있습니다.
음.
신발을 가지런히 벗어놓고 뛰어내립니다. 이게 이별의 인사거든요. 저 이제 갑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배에 신발이 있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게 실적으로 만약에 빠진 것이라고 한다면 신발 신고 있다 빠지겠죠. 신발을 왜 가지런히 벗어놓고 빠지게 됩니까? 이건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게 그 조끼를 입고 첨벙첨벙 하려면 사실 신발이 신고 있으면 불편하거든요.
안 되지.
벗겨지기도 하고.
발가락이 필요한데.
음.
네. 그리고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왜 월북의 논쟁이 발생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좀 사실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만약에 월북자잖아요. 얘네들이 지금 한 건 잡았어요. 한 건 잡았고 이 사람의 인명에 대해서는 전 별 관심 없어 보입니다. 국짐당. 그냥 한 건 잡은 것뿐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진짜 월북자라고 보게 되면은 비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월북자를 죽인 걸 어떻게 비난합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에요. 도망간 사람이에요.
네.
그 사람 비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월북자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건데, 그럼 이들이 말하는 그 말도 안 되는 빈곤한 추측을 믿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나라 국정원과 우리나라 군당국과 이들의 정보자산을 믿어야 되겠습니까? 저도 이제 군대에서 그런 걸 봤는데, 뭐 지금은 드론 같은 걸 사용하지만은 예전에 요만한 진짜 조그만 드론보다 조그만 막 이런 비행기들을 띄워가지고요 통신 감청을 합니다. 북한에 대해서 막 들어왔다 나왔다 해요. 사실상 감청도 가능했을 것이고요. 아무 근거 없이 월북의 추정이 있다라고 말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누구를 믿겠습니까 도대체?
그래서 일단은 좀 너무 안타까운 사건이기는 한데 이제 북한에서 그러니까 그 NLL을 넘어갔을 때 육지와 가까이 가면 사실 파도가 계속 치잖아요. 그러면 그 파도를 거슬러서 육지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NLL을 선을 넘어갔다는 이야기는 본인의 힘으로 계속해서 헤엄쳐 갔다라고 상상이 됐었거든요, 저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 본인의 의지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지만 유가족들은 이제 그런 입장은 아닌 거죠. 유가족의 입장은 충분히 이해가 가고 북한에서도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오늘 대통령이 이야기한 것처럼 북한도 수색에 협조를 해라. 왜냐하면 북한이 자기들이 원하는 나름대로의 줄을 그어놓은 선에서 그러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수색을 해 나가려고 하는데 북한은 북한 입장에서는 또 넘어오지 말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걸 또 국민의힘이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사과를 해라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수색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적극적으로 같이 가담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 부분은 정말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데요. 그러면 우리나라 뭐 가서 뭐 격파를 해야 된다, 그건 태권도에서 하는 거고요. 격파는 예, 아무 데서나 격파하는 건 아니고.
김종대 듣고 있나?
네. <laughs> 그러니까 전문가라며 태권도 전문가인가? 예, 나도 태권도 좀 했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그러면 이제 그쪽 함정과 우리나라 함정과 무선 교신을 통해서 우리나라 국민이 그렇게 흘러갔으니 보내달라, 이렇게 말을 하려면 뭐가 가능해야 돼요? 교신이 가능해야 됩니다. 교신이 가능해야 되는데 노무현 정부 때 2004년도에 교신이 가능하도록 합의를 보고 교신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교신을 방해하고 좌절시킨 게 누굽니까? 바로 국민의 짐당 정권입니다. 그들이 북한과는 교신하지 않는다고 끊어버렸습니다. 끊어버려서 지금 교신을 못한 거예요. 만약 니들 말대로 월북자가 아니고 정말 피해자라고 한다면 니들이 죽인 거야. 확실히 니들이 죽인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북한이 정말 그 실종자가 살아있다라는 가정을 한다면 그 수색이라는 그 말 자체가 사실 좀 의미가 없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좀 우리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그 북한 군인이 보고했던 그 내용에 따르면 그러니까 다량의 혈흔이 있었고 당사자는 사라진 상태였다. 그래서 그 혈흔이 남아있는 그 부유물을 그 해상에서 그 소각 처리했다. 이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면 다량의 혈흔이 있다는 건 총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매우 크고 총상을 입은 상태에서 바다에서 부유하다가 사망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이제 추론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사망 당시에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 상태에서 사망을 했다면 어딘가에 표류를 하다가 이렇게 그 시신을 발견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런데 그 체결 상태가 구명정을 체결하고 있는 상태가 빈약해서 만약에 바다에 그러니까 빠졌다. 그러면 총상이 있어서 그러니까 부패 가스로 인해서 이렇게 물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없는 시신을 어디서 어떻게 찾는다는 뜻일까요? 그러니까 이건 외교를 통해서 전 세계, 그러니까 그 서해안 그 해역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 중국과 우리나라, 북한, 그리고 밑에 이제 베트남이나 태국 같은 나라까지 포함해서 해류가 통하고 있는 그 몇 개 나라들하고 공조 수사를 해서 같이 조사를 해야 되는 거지. 그게 일방적으로 찾아내라, 책임져라 라고 주장한다고 해서 통할 일이 아니거든요.
네, 잠깐만요.
이런 문제, 네.
뒤에 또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아니요.
네, 자, 이 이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